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을 남겨주세요. 90살까지 멀쩡하게 살고 싶다면 지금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여러분, 몸이 건강하면 나이가 많아도 무엇이든 할 수 있습니다. 삶의 질이 확 달라지죠. 어떻게 하면 그만큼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을까요? 이 이야기는 한 92세의 어르신에게서 들은 말입니다. 그는 매일 같은 시간에 아침을 먹고 일정한 시간에 산책을 하며 작은 일이라도 손을 쓰고 움직이는 습관을 지켰습니다. 그렇게 하니 몸이 점점 더 튼튼해졌다고 합니다. 92세의 나이가 믿기지 않을 정도로 그분은 나이가 든 사람답지 않게 활동적이고 명랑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럼 그분이 어떤 비법으로 이렇게 건강을 유지하셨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미역국과 밥, 김, 계란찜을 먹는 게 그분의 일상이었습니다. 특별히 신경을 쓰지 않아도 바로 그 간단한 식사가 건강을 지켜준다고 합니다. 미역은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장 건강에 좋고 뇌 기능에도 도움이 됩니다. 식사가 간단하고 꾸준하다는 것, 그게 비법인 거죠. 이렇게 규칙적인 식사는 몸에 무리를 주지 않으며 하루를 시작하는데 활력을 줍니다. 사실 나이가 많아질수록 무언가를 자주 바꾸기보다는 규칙적이고 일정한 패턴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기 쉽습니다. 그분은 하루에 30분 정도 산책을 하셨습니다. 힘을 쓰지 않고 천천히 걸으며 바람을 맞으며 걷는 것이 노년기 건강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방법이라고 하셨습니다. 산책은 단순히 기분 좋은 운동이 아닙니다. 뇌를 자극하고 혈액순환을 돕고 면역력을 높여주는 최고의 운동이죠. 이때 중요한 점은 천천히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너무 빠르게 걷는 것보다 꾸준히 걸으며 몸을 움직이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강조하셨습니다. 과도하게 힘을 빼지 않고 꾸준히 하는 운동이 오히려 오래 지속되는 건강을 유지하는 비법입니다. 그리고 그분은 하루 종일 앉아서 보내지 않았습니다. 어느 한 자리에 오래 앉아 있지 않고 자주 일어나서 손을 쓰고 움직이셨습니다. 집안일을 하거나 밖에서 조금이라도 활동을 하며 몸을 움직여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셨습니다. 앉아서 TV를 보고 스마트폰을 보는 것만으로는 절대로 건강을 유지할 수 없다고 강조하셨죠. 몸이 움직여야 몸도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는 말은 나이가 들수록 더 절실하게 느껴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손자들과 매일 카드를 하거나 주변을 돌아다니며 할 수 있는 작은 일을 반복했습니다. 물론 그분이 그렇게 하는 이유는 단순히 시간이 아깝기 때문이 아닙니다. 정신적으로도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입니다. 특히 기억에 남는 건 그분의 말을 들으면서 혼자 말하는 습관이 정말 중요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분은 TV를 보면서도 혼잣말을 하시며 생각을 정리하고 때로는 드라마에 등장하는 인물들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뇌를 계속 자극하셨습니다. 이런 단순한 행동이 뇌의 기능을 활성화시키고 정신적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과학적으로도 증명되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기억력이 감퇴하더라도 이렇게 혼자 말하는 습관을 통해 기억력과 사고 능력을 유지할 수 있다는 거죠. 작은 대화가 두뇌의 활동을 돕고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그리고 그분은 절대로 과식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매 끼니를 너무 배부르지 않게 적당히 드셨습니다. 과식은 몸에 무리를 주고 소화가 잘 되지 않으면 여러 가지 병이 생기게 되죠. 소화가 잘 되어야 그만큼 몸이 건강해집니다. 과식은 배가 불러서 힘들게 만드는 것일 뿐 건강을 오히려 해칠 수 있다는 걸 깊이 깨달았습니다. 그분은 적당히 먹고 평소에 배부르지 않게 식사를 했습니다. 천천히 먹는 것도 중요한 비법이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분은 항상 긍정적인 생각을 하시며 웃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나이가 많아지면 병도 올 수 있지만 그냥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미소 짓는 게 제일 중요해 하셨습니다. 긍정적인 마음이 몸에 미치는 영향은 생각보다 크고 스트레스가 줄어들면 그만큼 건강도 유지될 수 있습니다. 물론 모두가 긍정적인 태도를 쉽게 유지하기는 어렵지만 마음을 편하게 하는 방법을 찾는 것도 중요한 비법입니다. 잠 역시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그분은 하루 7시간 이상 잠을 주무셨고 매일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규칙적인 생활을 하셨습니다. 잠은 몸의 회복과 재생을 돕고 정신적 안정도 이루어지게 합니다. 그분이 말씀하시길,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면 몸에 무리가 가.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게 건강을 지키는 비법이지. 그래서 그분은 항상 규칙적인 수면을 중요하게 생각하셨습니다. 이처럼 그분이 이야기하는 비법은 결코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단순하고 꾸준하게 자기 몸에 맞는 생활 습관을 꾸준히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나이가 많아도 이 작은 습관들만 지키면 90살까지 멀쩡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간단한 방법들로 90살까지 멀쩡하게 살 수 있다면 그야말로 인생의 비밀을 알아낸 셈이겠죠. 이제 그 비밀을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은 운동입니다. 물론 체력이 좋을 때는 운동이라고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떠올리는 건 헬스장이나 러닝머신 같은 거일 겁니다. 하지만 70대 이상이 되면 그렇게 강도 높은 운동을 할 수 있는 몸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꾸준한 걷기나 스트레칭만으로도 엄청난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하루 30분이라도 빠르게 걷기를 지속한다면 체중 관리도 되고 심장도 건강해지며 뼈가 튼튼해져 골다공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한편 많은 사람들이 몸의 균형이 점점 무너져 가는 걸 느낍니다. 손이 떨린다거나 넘어지면 더 이상 일어나지 못할까 걱정되는 날들이 오기도 하죠. 그런 분들께는 간단한 밸런스 운동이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의자에 앉아서 다리를 하나씩 들어 올리며 균형을 맞추는 운동만으로도 뇌와 신경이 자극을 받아 몸의 균형 감각이 좋아지며 넘어지지 않게 되죠. 이렇게 작은 노력이 쌓이면 90살까지도 건강한 몸을 유지할 수 있다는 사실. 그 다음으로 중요한 건 정신 건강입니다. 70대에 접어들면 시간이 지나면서 외로움이나 우울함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마음을 긍정적으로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매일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려고 노력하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가 감소하고 면역력도 높아진다고 합니다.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습관이 생기면 정신적으로도 훨씬 더 건강하게 지낼 수 있죠. 그리고 식습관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에 필요한 영양소가 달라지기 때문에 균형 잡힌 식사가 중요합니다. 특히 단백질은 근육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닭가슴살, 두부, 계란 등으로 단백질을 꾸준히 섭취하면 근육량이 유지되어 무리 없이 일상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나이가 들수록 식사량을 줄이는 것도 중요한데 과식은 몸에 부담을 주기 때문에 적당히 먹는 것이 오히려 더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물을 자주 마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의 수분을 잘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지는데 탈수 상태가 되면 피부도 늙어 보이고 몸의 기능도 제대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하루에 1.5리터 이상의 물을 꾸준히 마시면 신체 기능이 원활하게 돌아가고 피부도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정기적인 건강 체크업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아무리 건강하다고 해도 몸에서 작은 변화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 변화들을 미리 파악하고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정기적인 건강검진입니다. 예를 들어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 등을 체크하는 것은 기본이죠. 이 항목들은 심혈관 질환이나 당뇨병 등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70대 이상이라면 심장질환이나 뇌졸중의 위험이 더 높아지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점검은 필수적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검진을 받았다고 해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건 아닙니다. 중요한 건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입니다. 만약 조금이라도 건강에 이상을 느낀다면 바로 병원에 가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췌장염이나 심장질환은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생명을 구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아시죠? 건강은 미리 관리하는 사람이 더 오래, 더 건강하게 살 수 있다는 것을. 이제 여러분이 이미 알다시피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마음가짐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어도 긍정적인 마음과 목표를 가지고 살아간다면 그 자체로 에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마음속으로 이미 건강을 위한 준비를 마쳤다면 이제부터는 실천만 남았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절대로 늦지 않았습니다. 70대 이상이라고 해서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오히려 이 나이가 되어가는 그 순간부터 진정한 건강 관리가 시작되는 거예요. 또한 사회적 연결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친구들이나 가족들과의 관계가 점점 소홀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회적 교류는 사람의 정신 건강에 매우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자주 친척들과 만남을 가지거나 관심 있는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는 것이 정신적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그로 인해 건강도 개선됩니다. 심지어 자원봉사나 다양한 취미 활동을 통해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활발하게 지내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삶의 질은 한층 향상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이 더 이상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 힘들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새로운 도전이야말로 여러분을 더 젊고 건강하게 유지시켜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예를 들어 영어 공부나 새로운 악기 배우기, 사진 찍기와 같은 취미를 갖는 것은 뇌를 활성화시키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새로운 경험을 통해 자극을 받으면 그만큼 뇌의 노화도 더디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중요한 것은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이 생기기도 하고 건강상의 문제로 고민이 많아지기도 합니다. 그럴 때일수록 명상이나 호흡 운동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루 10분이라도 조용한 곳에서 명상을 하거나 깊은 호흡을 하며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히는 시간을 가지면 그만큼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몸도 마음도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건강하게 오래 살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건강을 유지하는 데에는 어느 한 가지 방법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지금 바로 이 순간부터 건강을 위한 실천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건강을 지키기 위한 노력은 그 어떤 나이가 되어도 늦지 않습니다. 특히 70대 이상이라면 그 어느 때보다 자기 관리가 중요한 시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은 바로 지금부터 시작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입니다. 가장 먼저 건강한 식습관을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서 건강에 좋은 음식을 먹는 것보다 간단한 음식을 찾게 되는데 이는 잘못된 생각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췌장과 심장 건강을 위해서는 꾸준한 관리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식단은 야채, 과일, 통곡물, 생선 등으로 균형을 맞추고 지방, 설탕, 소금의 섭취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또 단백질은 필수적인 영양소인데 고기보다는 콩, 두부, 생선 등을 섭취하는 것이 더 건강에 이롭습니다. 여러분, 식사 한 끼 한 끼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면 건강을 지키는 길이 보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식단만 관리한다고 건강이 보장되는 건 아니라는 점 기억하시죠? 운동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연세가 들수록 운동량이 줄어드는 경향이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운동을 아예 안 하면 건강이 급격히 나빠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기 능력에 맞는 운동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매일 아침 간단한 스트레칭부터 시작해서 하루에 30분 정도의 걷기나 수영을 하는 것도 아주 효과적입니다. 이런 운동들은 심장 건강은 물론이고 근육과 관절을 강화하는 데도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적절한 수면도 아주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수면의 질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지만 사실 양질의 수면을 취하는 것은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몸이 충분히 회복될 수 있도록 밤에 78시간의 수면을 충분히 취해주세요. 수면은 몸의 면역력을 높이고 뇌의 피로를 풀어주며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건강관리의 핵심은 작은 습관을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몸은 점점 더 약해지고 예기치 못한 질병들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그런 질병들을 예방하는 방법은 우리가 건강한 삶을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특히 70대 이상의 분들이라면 이제는 건강에 대한 더욱 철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이제 70대 이상이라면 뼈와 관절의 관리가 중요해집니다. 골다공증이나 관절염은 70대 이후 흔히 발생할 수 있는 문제인데 다행히 식사와 운동만으로도 예방이 가능합니다. 매일 꾸준히 칼슘과 비타민 D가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고 가벼운 스트레칭과 운동을 통해 근육과 뼈를 강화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만큼 평소 자세도 중요해지죠. 잘못된 자세가 관절에 부담을 주고 나중에는 퇴행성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매일 거울을 보며 바른 자세를 유지하려는 노력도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렇다면 식사 관리에서 더 중요한 부분은 무엇일까요? 바로 영양소의 균형입니다. 나이가 들면 소화 기능이 떨어져 음식을 제대로 흡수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영양 보충제를 적절히 사용하거나 식사를 소량씩 자주 하면서 소화에 부담을 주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나트륨을 과다 섭취하는 것을 피하고 과일과 채소를 많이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붉은 고기보다는 생선이나 콩을 통한 단백질 섭취를 권장합니다. 여러분의 췌장과 심장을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과도한 기름과 설탕, 짠 음식을 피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운동에 있어서도 중요한 점은 나이에 맞는 운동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젊었을 때처럼 격렬한 운동을 하긴 어렵지만 걷기, 수영, 요가와 같은 저강도 운동은 나이가 들어도 꾸준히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운동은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고 근육과 관절을 보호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운동을 통해 스트레스가 해소되고 기분이 좋아지는 효과도 있기 때문에 정신적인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운동이 단지 몸의 건강뿐만 아니라 마음의 건강에도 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정신 건강을 잘 챙기는 것도 중요합니다. 70대 이상이 되면 대부분 사회적 관계가 좁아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인간은 본능적으로 사회적 존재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사람들과의 소통과 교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가까운 친구나 가족과의 대화, 취미 활동을 통해 자신의 정서적 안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주기적으로 사람들과 만남을 가지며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서 정신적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나이가 든 후에는 과도한 스트레스를 피하고 즐거운 일을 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지나치게 긴장하거나 우울한 감정에 갇혀 살지 않도록 마음을 편안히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음의 건강을 지키는 것이 바로 오래 살 수 있는 비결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실천하면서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일상의 작은 변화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무리하게 큰 변화를 추구하기보다는 작은 습관을 통해 조금씩 바꾸어 나가세요. 그러면 어느새 90살까지 멀쩡하게 살아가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면 몸과 마음의 변화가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변화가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두려워하는 것보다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에 더 많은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과거에는 나이가 많으면 병을 앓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지만 오늘날은 건강한 노후를 보내는 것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70대 이상의 분들에게 꼭 필요한 것 중 하나는 바로 정기적인 건강 검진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건강 문제가 점차 숨겨질 수 있기 때문에 주기적인 건강 체크는 매우 중요합니다. 고혈압, 당뇨, 심장 질환, 췌장 질환 등은 초기에 발견하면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간단한 혈액 검사, 엑스레이, 초음파 검사 등을 통해 몸의 이상을 조기에 발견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삶을 유지하려면 정기적인 검진을 꼭 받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또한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활동적인 삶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예를 들어 악기 배우기, 새로운 언어 배우기, 여행과 같은 취미를 찾는 것도 좋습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하는 마음이 여러분을 더 젊고 건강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물론 건강을 지키기 위한 노력은 단기적인 것이 아니라 평생의 노력입니다. 따라서 지금부터라도 미리 예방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하루하루의 작은 실천들이 결국 장기적으로 큰 차이를 만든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심리적인 건강 역시 빼놓을 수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정신적인 고통을 겪고 있는데 이는 나이가 들어갈수록 스트레스나 외로움에서 비롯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여러분이 겪고 있는 감정이나 생각을 혼자만의 힘으로 해결하려 하지 말고 다른 사람들과의 대화를 통해 해결해 가는 것입니다. 가족이나 친구들과 서로의 감정을 나누는 것, 그것이 곧 마음의 건강을 지키는 길입니다. 또한 일상 속에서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연구에 따르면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는 사람이 보다 건강하고 오래 산다는 결과가 많이 나왔습니다. 매일 아침 감사한 일을 한 가지씩 적어보세요. 작은 감사함이 마음을 평화롭게 하고 그로 인해 스트레스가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잊지 마세요. 오래 사는 비법은 단순히 건강한 몸을 유지하는 것만이 아니라 건강한 마음을 유지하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심리적인 안정과 마음의 평화를 얻기 위해서는 일상 속에서 소소한 기쁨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연과의 만남, 가족과의 대화, 좋아하는 일에 몰두하는 시간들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비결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작은 실천을 시작하세요. 정기적인 검진, 운동, 균형 잡힌 식사, 긍정적인 사고와 같은 기본적인 생활 습관이 여러분의 노후를 더욱 풍요롭고 건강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90살까지 멀쩡하게 살아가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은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작은 변화로부터 시작하는 큰 변화를 만들어 보세요. 나이와 관계없이 오늘부터라도 실천하시면 오래 건강하게 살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을 남겨주세요.